우리 회사 응급키트 멸균도 불법도 아니었어. 국민 안전 위협. 사장님 징역 and 회사 벌금 맞은 충격 비하인드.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법률 호기심을 시원하게 풀어드리는 판결문 속 드라마입니다. 여행이나 캠핑 갈 때 집집마다 하나씩 가지고 있는 비상용 응급키트, 밴드, 거즈, 소독약 등 꼭 필요한 의약외품들이 가득 들어있죠. 그런데 이 의약외품 과연 우리가 믿고 사용할 수 있을 만큼 안전하게 만들어지고 정직하게 판매되고 있을까요? 잘 팔리는 응급키트 알고 보니 불법 제조의 거짓 광고였다고. 오늘은 바로 응급키트를 만드는 한 회사가 정부 신고 없이 불법으로 의약외품을 제조하고 허위 표기와 과장 광고를 일삼다가 사장님은 징역, 회사는 벌금이라는 철퇴를 맞은 충격적인 사연을 들려드릴 거예요. 과연 그들은 어떤 거짓말을 하고 있었을까요? 판결문 속 드라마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사건 소개 가상의 상황 각색. 클린헬스라는 응급키트 제조 회사를 운영하는 박창민 사장님은 늘 고민했습니다. 우리 회사가 만든 응급키트가 더 저렴하고 더 잘 팔려야 하는데. 그러다 그는 기발하지만 위험한 아이디어를 떠올립니다. 기성 제품을 싸게 떼어와서 우리 회사 이름으로 새로 포장하면 되겠네. 박 사장님은 다른 회사가 만든 멸균 장갑이나 밴드, 거즈 등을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이것들을 클린헬스 사업장에서 직접 제작한 상자에 5개씩 다시 포장한 뒤 이 응급키트에 담아 항공사, 도매상, 소비자들에게 판매했습니다. 그는 마치 클린헬스가 이 모든 멸균 제품을 직접 제조한 것처럼 제품 명칭, 사용상의 주의사항, 유효기한 등을 임의로 기재했습니다. 박 사장님의 불법적인 행위는 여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는 제품을 판매할 목적으로 보관하고 있던 의약외품들에 로리스 swab 이소프로파놀을 로리스로 중국산을 Made in Korea로 허위 기재했습니다. 심지어 멸균 제품이 아닌데도 멸균 STERILE라고 허위 표기하고 콘택트렌즈 세척용 제품에 응급상황 시 이물질 제거 및 상처 세척용으로 사용 가능합니다 라며 거짓 광고까지 했습니다. 정부 인증 KGMP 우수 의약품 적격업체라는 과장 광고 문구도 서슴지 않았습니다. 클린헬스는 이런 식으로 수년 동안 수억 원 상당의 불법 의약외품을 제조하고 판매하며 부당한 이득을 취했습니다. 이 모든 사실이 식품의약품안전처에 의해 밝혀지면서 박 사장님과 클린헬스 회사는 약사법 위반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핵심 쟁점 설명 판시사항과 판결 요지 쉽게 풀기. 자, 여기서 법원의 판단이 아주 중요합니다. 핵심 쟁점은 국민의 건강과 직결된 의약외품을 불법으로 제조하고 허위 광고한 행위가 얼마나 중대한 범죄인가 였습니다. 기업의 부당한 이윤 추구가 국민의 안전을 위협할 때 법은 어떻게 반응할까요? 돈벌이 때문에 국민 건강을 볼모로 잡았다. 법원은 박 사장님에게 징역 10개월의 집행유예 2년, 그리고 클린헬스 회사에는 벌금 1,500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법원이 이렇게 단호하게 판단한 중요한 근거는 다음과 같습니다. 국민 건강 위협. 법원은 이 사건 범행이 국민 건강을 심각하게 위협할 수 있는 행위라고 지적했습니다. 의약외품은 소비자가 그 성능과 안전성을 신뢰하고 사용하는 제품이므로 무신고, 제조 및 허위 표기는 그 신뢰를 심각하게 훼손한다는 것입니다. 소비자 기만 허위 기재 및 과장 광고는 소비자에게 의약외품에 대한 잘못된 인식을 심어줄 수 있다며 그 죄질이 가볍지 않다고 보았습니다. 멸균 표시가 거짓일 경우 2차 감염의 위험까지 생길 수 있습니다. 장기간 다수 제품 범행. 클린헬스 회사는 장기간에 걸쳐 다수의 제품에 대해 불법 행위를 저질러 온 점 또한 죄질을 무겁게 보는 요인이 되었습니다. 한 문장 요약. 의약외품은 생명이다. 기업은 사회적 책임을 다하라. 즉 클린헬스 박창민 사장은 눈앞의 이익에 급급하여 소비자의 건강과 안전을 뒷전으로 미룬 결과 형사처벌과 함께 회사에도 막대한 벌금을 물게 된 것입니다. 사건의 결말과 시사점. 결국 박창민 사장과 클린헬스 회사는 약사법 위반으로 엄중한 처벌을 받게 되었습니다. 소비자의 신뢰는 땅에 떨어졌고 회사의 이미지는 회복하기 어려운 타격을 입었습니다. 한 문장 요약. 겉만 번지르르한 제품, 결국 소비자가 심판한다.
어떠세요, 여러분? 이 판결은 우리에게 다음과 같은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의약외품은 국민의 건강과 직접적으로 관련된 제품이므로 제조 및 판매에 있어 관련 법규를 철저히 준수해야 합니다. 기업은 단순히 이윤을 추구하는 것을 넘어 사회적 책임과 소비자 보호라는 의무를 다해야 합니다. 허위 표기나 과장 광고는 일시적인 이득을 줄지 몰라도 결국 장기적으로는 기업의 존립을 위태롭게 합니다. 이번 판결은 소비자들에게도 제품을 구매할 때 겉모습이나 광고, 문구만 보고 맹신하지 않고 반드시 정품 여부와 정확한 정보를 확인해야 한다는 중요한 경각심을 일깨워줍니다. 오늘 판결문 속 드라마가 여러분의 소비 생활과 기업의 윤리의식에 귀한 교훈을 주었기를 바랍니다. 다음에 또 흥미로운 판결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안녕.